초롱이 안녕? 안녕?
야, 초롱아, 아주, 아주 말 잘 들어.
아, 순하네요, 엄청.
초롱이 앉아. 앉아.
<laughs> 예상외로 한 번에 말은 아버님 잘 안 듣네요. 잘 안 듣네요.
원래 기합이 빠져서 그래. 군대 생활 할 때도 쫄병들이 말 안 들으면 무게 시계.
예. 초롱이 앉아! 오, 좋았어.
오, 역시 특전사 군기는 좀 남다른가 보네요.
오. <laughs>
혼자 살다 보니까 좀 흉볼 때도 있고 그러니까.
네. 실례하겠습니다.
수줍게 공개한 바다 사나이의 보금자리. 혼자 살기에 딱 아늑한 공간이네요.
아버님 혼자 사시기 참 괜찮네요.
예.
오, 역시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이 군복.
군대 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아, 군 생활을 오래 하셨어요?
한 20년
아, 20년요?
상사계급장 달았어요.
상사? 아, 진짜, 진짜 군복인 거예요, 그럼 지금?
그래.
상사, 어떻게, 어디를 나오셨어요, 아버님?
그럼 해군,
아, 그럼 해군 상사로 전역을 하신 겁니까?
해병대도 근무했고, 쉬어.
<laughs> 필승! <laughs>
<laughs>
아, 진짜!
20년간 해군에서 복무한 뒤 상사로 전역한 바다 사나이. 특전사 출신 지혜 씨와 오늘 통하는 게 좀 많을 것 같죠?
원래 해군 해병 이쪽이 진급이 엄청 느리잖아요.
뭐 나는 좀 빨리 됐어. 군대 생활 뭐 열심히 했지 뭐. 그러다 보니까 진급이 한 6년 만에 됐나 5년 만에 됐나 됐어.
상사 진급을요? 오, 그럼 진짜 빠르게 완전 계속 진급인데?
그러니까
간첩을 잡으신 건 아니고.
간첩하고 한바탕 했지.
아, 한번 교전에 있었고.
그래가
네.
뭐 총도 맞고 이러니까 국가 유강조도 되고 뭐 그런 거지.
아, 총도 맞으셨어요. 와, 처음 봤다, 처음 봤다. 총 진짜, 실제로 총, 와.
이 신경 수술한다고 수술해낸 요쪽 부분, 요쪽 그것도 구멍이 조금 상처가 있을까?
총알이 박혔.
요 위에, 요게 있을 거야. 요 뒤에 맞아가 요 앞으로 들고 나왔대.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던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와, 진정한 참전용사가 여기 계셨네. 숨어 계셨네요. 상사 계급을 <laughs> 몰라 뵙고 이제 4년 군생활한 이 특전사가 <laughs> 앞에서 막 군생활 이야기했습니다.
차례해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앞으로 제가 예, 상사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차례해봐. 그러면 내가 안중사 부를게.
알겠습니다. 필승!
쉬어!
쉬어.
바다는 나의 인생, 바다 사나이 박문열 씨입니다.
다음으로 어디로 갈까요?
너랑 나랑 같은 신세구나. <laughs> 기다려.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응.
오! 오, 이거 전신갑반데.
그거 가지고 딱 기다리고 있어. 그 편히 쉬어가 있어. 내가 좀 잠시 갔다 올게.
딱 기다리고 편히 쉬어. 딱 기다리고 편히 쉬어. 친구가 한 명 생겼네. <laughs> 바로 서, 똑바로 서. 11자. 딱. 그렇지. 편히 쉬어. 오. <laughs>
이때까지 기다린다고 수고했어. 야, 이거 힘 좀 올려봐.
박상사님, 제가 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거 먹고.
오, 따뜻하다. 근데 이 혹시 둥둥 떠다니는 게 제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겠죠? 이거 선생님 먹어도 되는 겁니까?
그래. 이리 먹는 게 아니라 난 내 건강 비법이야. 남기면 안 돼.
아니, 대체 뭔데 그래요?
오, 꿀맛이 많이 나긴 나는데. 오늘 이 마늘을 어떻게 건져 먹습니까?
그 정체는 바로 꿀마늘차. 근데 이 마늘도 먹어요? 어머머, 안 매워요, 지혜 씨?
마늘 맛 어때? 매운 맛 하나도 안 나지?
너무 마늘이 답니다, 이거.
꿀마늘이라고. 예.
건강을 위해 바다 사나이가 늘 챙겨 먹는다는 꿀마늘. 토종꿀에 마늘을 재워두면 매운맛은 달아나고 달콤한 맛 남는답니다. 지혜 씨는 이미 푹 빠져버렸네요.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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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예. 꿀도 맛있고 마늘도 맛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먹지 마. 그거 많이 먹으면 안 좋아.
언제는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까 면역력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아니, 많이 한참에 먹지 말고 자주 먹으라 하는 거지. 뭐, 지금 계속, 계속 먹잖아. 그만, 쉬어.
아까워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기합이 빠졌어. 나나, 빨리 일하러 가. 빨리, 내려, 나나 빨리 가.